자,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 같은 경우는요, 이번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신규 모드가 나왔더라고요. 내가 또 여행 간 사이에 신규 모드가 빡 출시를 했는데 바로 No Build라는 모드가 나왔습니다. 이 모드가 블럭이 없는 모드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해봐서 모르는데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트는 한번 라시를 들어주도록 할게요. 오케이, 바로 가봅시다.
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자 2만 명 달성 시 시즌8 배틀패스 10개를 뿌리니 빨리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라고.
야, 뭐야, 얘 진짜 신기한데 이거 좀.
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, 신기하네 이거. 20철. 오케이, 확인. 오케이, 일단 래쉬를 사고.
아니, 대포 없잖아 후드.
대포 없다고? 왜 없어?
나 뚠뚠이야 이제?
오케이 오케이, 뚠뚠 걸어가 뚠뚠. 완마 미쳤다. 이거 라시하기 잘한 것 같기도 한데. 땡겨. 그렇지. 야, 핵인데 잠깐만. 아닌가? 핵 아닌가? 그렇지. 아, 제발. 와우, 나이스. 야, 죽을 뻔했다 그냥.
짜잔.
아니 진짜. 나 죽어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근데 블럭 없으니까 뭐 사야 되냐 근데. <laughs> 미치겠네. 이 다음 뭐 해야 돼? 철 80개. 이거 해줄게. 짠. 야, 진짜 뭘, 살 게 없냐? 아, 블럭이 없으니까 진짜 살게 애매한데. 그렇지, 가. 야, 다이아 3개. 여기다 아. 그렇지. 가. 일로 와. 너 내 거 맛있다. 다이아 5개? 너 맛있는데? <laughs> 나스키를 쫄았어. 블럭 없어요. 진짜 불편하긴 하네, 근데. 한 대, 두 대, 컷. 깜짝이야. 아우, 뭐야, 이게 죽나? 아, 근데 진짜 이게 블럭이 없으니까 진짜 불편하다. 키친도 부셨고. 일로 와. 그렇지. 잡아주고. 야, 이제 애매가 5개? 이거 도망가겠는데?
땡겨. 그렇지. 말았죠. 한 대, 두 대, 나이스. 이 뒤에 또 뭐야? 어? 오케이, 가. <laughs> 오케이, 잘 가시고. 오케이, <laughs> 뭐야, 저건 또. <laughs> 오케이, GG. 자, 한번 다음 키트 넘어가 볼게요. 아, 뭐야. 야, 벌써, 아이씨, 잠시만. 진짜 저격 개에반데. 저 뭔 팀이야, 저기? 초록팀인가? 초록팀이야? 초록팀이네. 초록팀 먼저 침빠러 갈게요, 이거. 일단 두 번째 판은 제가 이그네트를 더 줬거든요, 여러분들. 절대 뭐 줬다가 배설하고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게 1분 지나면 생기기 때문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초록팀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돌방어네. 컷. 오케이, 나이스. 어디서 저격을 오고 있어. 나이스. 날자. <laughs> 오케이, 살았죠. 이렇게 되면은 <laughs> 안 되지롱. 이렇게 살아버렸죠, 그냥. 초록팀 끝장 내봅시다. 오케이, 초록팀 끝. Oh shit. 컷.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이제 빨간팀 가도록 할게요. 오케이, 던져주고. Nice, GG. <laughs> 그럼 이제 애들을 이제 다 잡으면 되는 일만 남았죠. 아, 손이 좀 꼬이긴 했는데 근데 부숴서 다행이다. 이거 애들 다 따라오는데? 이거 맞냐? 나이스. 야, 혼자다. 역시 혼자 있으면 잘라줘야 돼요. 차갑, 차갑, 차갑. 애부터 잘라, 애부터. 차갑, 차갑, 차갑. 나이스. 잠깐, 왜 살려줘야겠는데? 우와, 뭐야 이거. 오케이, 게임 끝난 것 같네요.
아, 까비. 글롭 있는데? 안녕. 잡아. 잠깐만, 이거 엔더펄 사고 와야겠다. 오케이, 글롭 맞춰주고. 오야야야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자, 여러분들 이번 판은 제가 진짜 오버레이드를 들고 왔고요. 야, 근데 이 맵 진짜 오랜만인데? 야, 이 맵 나왔었어? 와, 야, 진짜 <laughs> 오랜만인데? 오케이. 잠깐만, 야, 이거 진짜 못 사네? 아마 그냥 짐뿐하러 갈게요. 진짜 못 사니까. 이거 초월팀 바로 붙으러 가겠습니다. 바로 이렇게 날아서. 아, 진짜로 그러면은 컷. 맛있다. 뭔가 잠깐만 살아있었네, 친구들. 떨어뜨린다면은? 내가 떨어져. 이렇게 바로 떨어져서 제가 설마 할 맞는 거 아니겠지? 그렇지. GG. <laughs> 글룸 맞추고 도망가야지. <laughs> 나서 어그로 핑퐁 하면서 애부터 잡아, 애부터. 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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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. 그렇지. 한 명 잡았고. 뭐야, 깜짝이야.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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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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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오케이, 잡으시겠는데, 이거? 잡았죠? 와, 다행이다. 죽을 뻔. 마지막, 노랑팀. 야, 걔다, 저거 노랑팀 가서 냈다 박아. 아, 잠깐만. 안돼? 그치, 박아. 내꺼, 나이스. 오케이, 이러면은, 노랑팀 한 팀만 남았는데? 아, 한 명 남았잖아, 이거. 어딨어? 여기 있다. 뭐야, 깜짝이야. <laughs> 야, 너 일로와. 오케이, GG. 자, 일단 여러분들 오늘 한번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모드인 블럭 없는 모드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? 오케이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곧 2만 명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제발 구독 한 번씩 누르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바이바이.